다솔양께서 이번 사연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최근 차를 구매한 30대 여성입니다.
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려요.
부럽다.
<laughs> 네.
좋겠다. 제가 서울 한복판에 살다 보니 언제나 주차난으로 고생인데 이럴 때마다 일본처럼 주차 장소가 확보돼야 차를 살 수 있게 해야 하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주차난.
혹시 면허 있으신가요?
전 있죠.
아,
전 차도 있는데
네.
전 서울에 나갈 때는 차를 안 갖고 가요. 너무 싫어요. 저는 원래도 운전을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웬만하면 운전을 안 하고 싶은데 이제 지방을 내려갈 때는 오히려 좋아요. 지방은 차도 없고 막 뚫려 있고 주차도 뭐 아무데나 해도 되고 사실 이렇게 특별히 뭐 문제가 없으니까. 근데 서울은 그냥 한 양재 정도만 넘어가도 차가 너무 막혀요.
아,
남부순환.
너무 막히고. 원래 뭐 어디 사세요, 저 현재?
전라남도 목포에서 살았거든요.
저 목포에 있었어요.
오. 네?
어?
진짜요?
목포과학대.
목포 과학대요?
네, 과학대 치과기공과였어요.
진짜요? 어?
거기서 이제 자격증 따고 그때 다시 연기 시작했거든요. 거기 목포는 그래도 주차가 좀 잘 되지 않아요?
주차난이란 걸 생각하지도 못하고 살았어요. 저는 그래서 고등학교 때 이제 고3 끝나고 애들 다 면허 따잖아요. 네, 나는 이제 서울에 가서 할 거니까 대학교 서울로 다니고 거기 살 거니까 면허가 필요 없다. 난 지하철을 타고 다닐 거다. 라고 생각하고 면허를 안 따는데 아 너무 후회돼요. 여기는 면허가 필요한 곳인 것 같아요.
여기 면허 있어야죠. 뭐 촬영을 하려고 해도 차가 있어야 되고.
주차. 서울에 차를 가져가면 주차할 곳이 너무 없더라고요.
그리고 주차비가 너무 비싸.
맞아요.
주차비 막 제가 종종 혜화를 가는데 혜화는 주차비가 주차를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시간당 4,000원 막 이런 데가 있어요.
네, 3, 4천 원.
4,000원. 그러면은 한 공연 보고 뭐 밥 먹고 하면은 2, 3만 원이 나와버려요.
2, 3만 원.
그래서 헉, 이게 뭐지?
네.
이러면서 그때부터 안 갖고 가거든요. 저.
맞아요.
한 번은 6,000원짜리도 제가 대본 적이 있던 것 같은데 아닌가? 6,000원이 아닌가? 아무튼 한참 나왔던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와, 여기는 갖고 올 데가 안 된다.
맞아요. 차라리 택시를 타고 가지.
네.
맞아요, 맞아요. 서울 가보면 또 길거리 골목 같은데 이렇게 주차가 될 수 있게끔 선을 그려놓은 데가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저기 주차 자리가 있나 보다 하면 지정 주차.
맞아요. 지정 주차고. 거기다 또 대면은 전화 오고, 대면 안 되죠, 아예.
되면 안 되죠.
그쵸.
맞아요. 차 댈 곳 찾으러 거의 한 제가 가려는 곳보다 20분 떨어진 곳 그런 데다 주차를 하고 간 적도 있.
저도 그래서 뭐 학교 다닐 때는 학교에다 주차를 해놓고 뭐 딴 데를 간다든지 뭐 이랬던 것 같은데, 이 주차난이
어쩔 수 없는 문제 같긴 해요. 우리나라 서울에 집중돼 있고 이런 작은 작은 공간에 사람은 엄청 많고 그 안에 유동인구는 너무 많으니까 주차는 아마 제가 주차를 안 하는 사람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감수해야 될 그런.
그리고 저는 또 그것도 있어요. 주차를 할 때 주차장의 공간은 정해져 있는데 차를 많이 집어넣기 위해서 저희가 규격해 놓은 그 길이가, 그 넓이가 있잖아요. 그거에 맞춰서 짜자자자자 이렇게 주차 그거 그림 그 선을 그려 놓으면 주차하기도 힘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차가 거의 한 대 들어갈 만한 그 공간에서 이렇게 차를 돌리고 빼고 막 그래야 되는 공간이 되더라고요.
저는 개인적으로 뭐 주차 공간이 확보돼야지 뭐 차를 사게 한다, 이게 조금 문제가 있는 게 서울에만 사는 사람들이 뭐 밀집돼 있는 게 아니라 외부에서 살다가 서울로 이사 오는 사람들도 있잖아요. 그래서 주차 공간이 확보돼야지 뭐 차를 사게 한다, 이거는 조금 무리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떤 뭐 정책적으로 주차장을 많이 만드는 게 차라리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공영주차장도 많고 뭐 하는데 그 공영주차장이 잘 안 되잖아요. 왜냐면 비싸거든요, 공영주차장도 생각보다. 그러니까 그거를 조금 더 확대를 많이 해서 공영주차장을 좀 만들 수 있는 공간을 만들면 어떨까, 더 많이. 그래서 좀 가격도 좀 싸게 하고, 그리고 좀 대중교통들을 좀 좋게 해가 더 이렇게 편안하거나 하게 해서 외곽으로 좀 빠질 수 있게 하면 어떨까. 근데 지금도 사실은 갑자기 기억이 안 나. 그 공영 지하철이랑 이런 거.
대중교통.
대중교통들이 되게 잘 돼 있어요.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제일 잘 돼 있을걸요, 거의.
저 아까 오기 전에 뉴스 보고 왔어요. 제일 잘 됐다고.
아,
그
저 버스도 어플이 돼 있잖아요, 우리는. 그래서 몇 분에 온다 하면 대충 그 시간에 맞춰서 와요.
그쵸, 그쵸.
표준 편차 플러스 마이너스 1분 해가지고 약간 그 정도로 오던데.
맞아요. 그거 좋은 게 몇 분 남았다 계산하고 그제서야 집에서 나가도 괜찮잖아요.
그렇죠. 그리고 뭐 그렇게 <laughs> 계산해서 나가면 지나가죠. 아,
아,
전 그러더라고요.
딱 맞춰서 나가시는구나. 전 한 2분 정도 더 생각해서 나가요.
아, 2분이나?
네, 2분 정도.
저는 한 5분 전에 나가요. 그래서 자꾸 놓쳐가지고 5분 10분 전에 나가서 차를 기다리죠.
맞아요. 근데 예전에 그런 게 없을 때는 한 2, 30분을 기다린 적도 있었어요, 전.
너무
계속 앉아서.
아주 옛날에는 그런 그 정류장에 있는 표지도 없었잖아요. 그쵸, 그쵸.
그렇죠.
그때는 이렇게 기다려.
근데 그때는 어떻게 다녔지?
그냥 가서 하염없이 기다리죠.
음.
엄마나 아빠가 얘기해줬던 것 같아요. 거기서 몇 번을 타고 어디로 가면은 아, 버스에 있는 걸 보고 탔나 보구나.
저는 아니 그거 말고 지금 기다리는 거에 대한.
그 옛날에 옛날.
거기에 노선도는 있는데 언제 오는지가 체크가 안 돼 있잖아요.
희진 씨는 더 옛날, 네, 더 옛날 노선도도 없이 그냥 정류장만 있는 걸 생각을 하셨고, 혜진 씨 같은 경우에는 언제 오는지만 알려주지 않는 노선도는 다 있는 그걸.
에? 응, 응. 아, 노선도는 다 있었지 않아요? 네, 아니, 다 있었죠.
네, 노선도 다 있었죠. 없을 때는 네, 또 기사님한테 물어보고 탔죠.
너무 옛날이잖아, 그건. 그쵸.
어디 어디 가요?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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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러면 네, 타셔서 내려서 거기서 가시면 돼요. 이러면 아, 네.
네, 맞아, 맞아.
근데 또 주차난 때문에 사고도 빈번하게 일어나잖아요.
아, 맞아요.
차들이 댈 데가 없으니까 차선 하나에 차를 주차를 해놓으니까 사람이 나오거나 문을 열거나 차를 내릴 때거나 뭐 그럴 때 교통사고도 많이 일어난다고 해요. 특히 어린아이 같은 경우에는 그런 차 사이사이에서 나오게 된다면 보이지도 않고.
맞아요. 그러니까 주정차돼 있는 게 되게 위험할 수 있는 거잖아요.
그쵸.
음.
주차난과 관련된 사고 혹시 아시는 거 있나요?
그 주차 사람 1차선이나 2차선인데 주차가 갓길에 돼 있으면 이제 차 지나갈 때 못 보고 문을 열었을 때 그 탁 지나가게 되잖아요.
아,
맞물리잖아요. 어떤 사람이 거기서 문을 열고 내리자마자 차가 지나갔어요. 그래서 문이 반대로 뒤집히고 이 사람이 얼굴이 다친 거예요. 그 차, 이거 뭐라 하죠? 사이드미러?
아,
사이드미러 얼굴을 다친 거예요. 근데 그게 제 그 50대 50도 아니고 이 사람 불법 주정차 한 사람이 거의 80?
아, 맞아.
그 정도를 많이 그래요. 자기도 다치고 차도 다치고 상대 차도 다치고.
주정차가 약간 그래가지고.
하긴 근데 거기는 주차를 하면 안 되는 곳이기 때문에 불법으로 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비율이 나눠진 것 같긴 해요.
아, 주차를 어떡하지? <laughs> 어, 차에 앉아 있는 줄 알았어, 나 지금. 차에서, 아, 주차 어떡하지? 아, 오, 아, 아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여기 공영주차장 알아봐야 되겠다. Hi, hi. 공영주차장 알아봐줘. <laughs>
저는 그런 상상을 좀 많이 해요. 이게 말도 안 되는 상상인데 미래에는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차를 하고 이렇게 딱 내려서 리모컨으로 띡 누르면 차가 요만해지는 거예요.
질량 보존의 법칙에 의하면 그렇게 하면 요만한 차가 약 200km 정도 될 텐데 그럼 그걸 들 수가 없어요.
그러니까 그냥 상상이죠. 그래서 그 장난감 차 보관하는 것처럼 미니카처럼 요만한 차들이 있으니까 그거 그냥 들고서는 집에 가서 집에다 놓고 차 다시 필요할 때 가서 이렇게 리모컨으로 하면 주차장은 필요가 없고 차를 줄일 공간이만 필요한 거죠.
그게 이제 질량 보존의 법칙상 이게 물질의 그 크기가 줄어도 역학적으로 줄을 수 있어요. 그래요. 이 양 그 원자의 거리를 줄이면 뭐 그럴 수도 있겠지. 하지만 그 질량 보존의 법칙상 이거가 엄청나게 무겁단 말이에요. 그걸 어떻게 들어가지고 집에다 놓습니까?
그러면 드는 걸 빼면 되겠나요? 네, 그 집에다가 놓는 걸 빼고 주차장을 그냥 이 정도 공간으로 만들어놔도 여기 한 몇백 대가 세워질 거 아니에요?
아, 그래요?
놓고 거기 주차를 이렇게 해놓고 띡 누르면 이만큼 조그매지는 거죠. 그럼 거기다 놓고 가고.
아니면 차에 그런 거 설치하면 되죠. 이렇게 미니카 움직이는 것처럼.
아,
결국에는 작게 만들겠다.
네.
<laughs> 오케이, 알았어.
상태도 움직이게 하시는 가야지.
작게 만들어, 작게 만들어.
근데 타워가 되게 위험하잖아요.
위험해요?
네.
왜요?
주차 타워 그 이렇게 되는 주차 타워 있잖아요. 이렇게 들어가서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.
아, 예, 예.
그게 되게 위험하대요. 만약에 그걸 사이드 브레이크를 안 채워놓거나 막 그러면 차가 굴를 수도 있고, 그리고 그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치면서 차가 떨어지거나 아니면 이 움직이는 게 고장 날 수도 있고.
어. 그러면 차를 못 꺼냈네?
네, 아니 어쨌든 그 위험하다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보기에도 위험해 보여서 저는 주차 타워는 잘 못 가게 되는 것 같아요.
주차 타워에는 아직 차를 넣어본 적이 없어요.
아.
웬만하면은 안 갖고 나가니까 서울을.
좀 그리고 그거 너무 무서워요. 엘리베이터 주차 그 차 들어가서 엘리베이터 이렇게 내려가서 이게 주차장으로 들어가는
아, 왜 무서워요?
그 안에 공간에 갇히게 될 것 같은 느낌이 너무 커가지고.
사실 저는 한번 들어가 보고 싶거든요.
혼자서? 차 없이?
궁금하지 않아요? 아니, 차에 타서.
아, 그러니까 그런 데 있어요. 차에 타서.
아, 차에 타서 엘리베이터 같은 데 가서 다른 층을 가는.
네, 다른 집 내려가서.
궁금해. 어떻게 생겼는지.
아, 안 해보셨구나.
아니, 그러니까 차를 넣어보긴 했는데.
아니, 같이 내려가는 데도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네.
저는 약간 그 어렸을 때 로망이 뭐 좀 주차난이랑 좀 다르긴 하지만 내가 운전해서 그 세차 기계 들어가 보기 이런 거.
아,
N 넣고 아무것도 없더라고요.
그냥 이렇게
아, 그쵸.
그냥 네, 이렇게 쭉 가요.
가만히 있으면 움직이는 거예요?
네.
그러면 이제 내리면은 뭐, 확,
네, 그런 것도 해보면 좋죠. 그래서 나올 때 이렇게 혹시나 창문이 열려있진 않을까 그게 너무 무섭더라고요.
아, 맞아, 맞아.
근데 주차장이 원래 있어도 무료인 데가 있잖아요. 근데 또 서울과 경기도를 예를 들어보면 목포는 무료거든요. 근데 여기는 다 돈을 거의 내더라고요. 그게 아마 땅값의 문제도 있지 않을까.
오히려 거기 그 땅을 비워두고 건물을 세우지 않고 그 공간을 주차장으로 쓰는 경우가 많은데, 그러면 월세에 합당하는 그런 돈을 받기 위해서 주차비를 조금 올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
사실 거기만 무료였어도 주차난은 없지 않았을까.
아, 근데 거기가 그렇게 넓지도 않아가지고
진짜 한 차 8대 들어갈 정도?
그냥 건물 하나 없는 거 정도인데 그냥 비워놓기 뭐하니까 해놓은 그런 데라서. 좋은 거는 제 이제 주말에는 관공서가 무료잖아요. 저희는 구청이 주말에는 그 주차가 무료예요. 그래서 뭐 전 분당 사니까 분당에서는 뭐 나가면은 구청에다 대고 이렇게 하는 경우는 좀 있거든요.
전 그런 경우도 있어요. 주차가 너무 힘드니까 차라리 어느 건물 가서 주차를 하고 그 건물에 있는 카페를 가서 주차 쿠폰을 받아온 적도 있어요.
있죠, 있죠, 있죠.
백화점이나 뭐 그런 데서 일부러 살 거 없는데 사서 주차 쿠폰 받고 그게 오히려 더 쌀 때가 있거든요. 뭐 서점이나 뭐 그런 데를 가면 별로 안 사도 이렇게 영수증으로 할 수 있으니까.
주차난 같은 경우는 이 서울이라는 곳이 어느 정도 이렇게 정리? 이렇게 성장하면서 생각을 못했던 부분인 것 같아요, 사실은. 왜냐면 그때까지만 해도 옛날에만 해도 막 주차에 대해서 생각한다기보다는 이 건물이 지어지는 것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했던 것 같거든요. 옛날에 뭐 8, 90년대 성장할 때. 그래서 지금은 저는 개인적으로 살짝 늦은 감이 있다 생각해서 뭐 정책적으로 뭐 재개발을 하는 곳이 있으면 거기다가 의도적으로 좀 주차 타워나 주차 타워는 좀 그럴 수 있다면 공영 주차장을 좀 만든다든지 하면은 조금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
아니면 건물의 주차장을 크고 깊게 만드는 거죠.
고민자분처럼 일본처럼 그렇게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고, 아니면 1가구 1차? 해야 되나? 규제가 만약에 필요하게 되면
저희 집 같은 경우는 지금 차가 이제 3대가 될 것 같은데 조만간 필연 있어야 되는 집은 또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건 좀 쉽지 않은데 뭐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요즘에도 이제 그 차 쉐어하는 거 있잖아요. 그 뭐 무슨 무슨 카 무슨 무슨 카 이래가지고 예. 그래서 나중에는 그 자차가 없을 수도 있대요. 없어질 확률이 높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거 보면은 조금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. 몇십 년 후긴 하지만. 어떠셨어요? 이렇게 저희랑 저희 이미진이랑 정다솔이랑 이렇게 같이 얘기해봤는데 어떠셨어요?
마음이 그냥 너무 편안해지고 여기 이제 따뜻하고 그래서 약간 조금 노곤노곤한.
노곤노곤 안 돼요. 우리는 청춘이니까 약간 이렇게, 응? 약간 청춘이라고 할 때마다 나는 약간 그런 생각 들어.
이 친구 덕에 불타오릅니다.
불타오르는 파이어.
불타오르네 랄랄랄랄랄랄라.
<laughs> 나는 그 약간 내가 나이가 좀 먹었나라는 생각을 할 때가 좀 살짝 있어요.
네. 생각할 수 있죠.
네?
괜찮아요. 그럴 수 있어요. 나이는 먹을 수 있으니까요. 저희도 먹을걸요, 그쵸? 저는 이렇게 노곤노곤한 상태에서 노곤노곤한 분위기로 고민을 들어드리지 않았나.
아, 편하게.
그래서 편하고 따뜻하고 마음의 안정을 취할 수 있지 않았나 싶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청담소 보시면서 노곤노곤하고 편안하고 같이 얘기도 하고 그랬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쵸? 지금까지 청담소였습니다. 안녕, 잘 자요.